움직인다, 움직인다. 여기.
이게 뭐야?
머리.
여기도 생겼다. 어머, 어머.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와, 저거. 와, 머리.
어머, 여기다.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이거, 아니, 이거 누워서 봐야 돼. 누워서, 누워서.
누우세요, 누우세요.
어머, 어떡하면 좋아, 여기 봐. 내려오고 있어, 내려오고 있어. 야, 아니 이렇게 오로라가
움직인다, 움직이는 거예요.
또 움직인다.
움직이는 거예요.
움직인다, 움직인다.
와.
별하고 같이 움직인다.
와.
이거 누워서 찍어야 되는데 어떻게?
바람처럼, 바람처럼.
이거.
와. 빨리 움직이는 거 봐요.
야, 야, 난리 났다. 누워서 봐야 돼, 누워서.
아름다움이 어느 선을 넘으면 두려울 때가 있습니다. 하늘을 뒤덮은 오로라 폭풍은 그 자체로 예술작품이자 엄숙한 자연의 의식처럼 느껴집니다. 우주 속에서 아주 미약하고 나약한 인간들에게 던지는 하늘의 메시지 같다고나 할까요?
그 말초신경이, 인간 세포에 있는 말초신경이 다 곤두선다는 느낌이 들고요. 아, 이 하늘의 얘기가 이 별의 얘기라고만 들었던 우리 얘기들이 현실 속에 이렇게 있다고 생각하니까 꿈속에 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어디서 있는지를 모르겠어요. 흥분해서 뭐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어요.
진짜 벅찬 가슴이 여기까지 확 올라가지고 눈물을 탁 치는데 참는데 되게 애먹었어요. <laughs>
저 소원 이룬 것 같아요. <laughs> 너무 행복합니다.
그냥 카메라 접고 누워 있는데 이렇게 눈물이 나는 거예요.
아, 진짜 못 보고 갈 줄 알았는데.
진짜.
아, 얘기하니까 막 눈물 나.
맞아요.
오로라를 보니까 진짜 이제는 한국 가서 못할 게 없을 것 같아요. 정말 뭐든지 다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주의 신비를 두 눈으로 확인하며 사람들은 하나같이 가슴속에 억눌러둔 무언가를 무장해제합니다. 미처 자기 자신도 깨닫지 못했던 꿈, 소원, 자신감, 행복. 그 모든 것을 밖으로 끄집어내게 만드는 오로라는 참 신기한 힘을 가졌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사는 세상은 동토보다 더 혹독한 꿈을 잃은 땅이라 그런지도 모릅니다.
이 광대한 우주 속에서 인간은 아주 짧은 순간을 살다 갈 뿐이거든요. 주어진 시간 안에 무엇을 보고 무엇을 느끼고 가면 후회가 없을까. 저는 오로라를 보는 게 꿈이었어요. 실제로 오로라를 보고 제 인생도 바뀌었고, 정말 신비롭잖아요. 저 밤하늘 꽉 채우고 그냥 빛이 쫙 쏟아지는 그 오로라, 그 신비로움을 요즘 힘든 분들 많은데 보고 위안을 받고 정말 새 삶을 꿈꾸는 그런 계기가 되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워너브라더스 수석 프로듀서 제임스 밀러가 서류더미 속에 쑤셔넣은 나의 시놉시스를 보고 감동.
헐리우드에 가서 일을 한다는 것을 꿈꾸는 어떤 아이의 이야기는 현실적인 장르가 아니라는 거죠. 죽이 되든 밥이 되든 한번 해보자. 나도 궁금해요. 그런 궁금증과 그런 호기심이 나를 계속 앞으로 이끄는 것 같아요.